안녕하십니까, YouTube화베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할 것은 키마짝퉁인데요. 네, 박스샷. 빨리 하는 이유. 아, 죄송합니다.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뭐 이렇게 뭐 바위산 같은 게 있고, 이게 이렇게 키도 있죠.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다고요. 좀 빨리 하고, 아, 다리 좀 하겠습니다. 먹는 예생은 제가 왜 보여드려요? 어쨌든 이거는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통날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합니다. 빠바바바박. 아, 다리야. 그리고 이리스고요. 네, 프린팅을 보시면은 역시 짝퉁이라 좀 그러네요. 짝퉁이란 말이야. 어쨌든 여기 이건 날개입니다. 푸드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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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는 장미. 죄송합니다. 세븐나이츠 해가지고. 네, 어쨌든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좀 허무하죠? 그래서 제가 또 다른 엔딩을 준비했습니다. 시작. 독수리 날 수 있지? 왜? 너 날아봐. 잠깐만! 끝.